여러분 안녕하세요. Urban Ministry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번에 살짝 말씀드린 것처럼 아, 영주권과 관련한 이민 사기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영주권 그 취득 과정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접수를 하고 우선순위가 될 때까지 몇 년을 기다리고 그 다음에 아, 되어서 또 인터뷰하고 뭐 여러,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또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시간을 이렇게 허비하다 보니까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조금 더 당기려고 하는 여러 가지의 사기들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대표적인 사기로는 이제 여러분 한국에서도 몇, 몇 년 전에, 어, 오래전에 이제 뉴스 같은 데서 확인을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치킨 닭농장 사건이 있죠. 이게 닭농장에서 어, 취, 일꾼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 어, 서류를 이민국에 접수를 해서 이제 돈을 받고 사람들을 영주권 서류를 해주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취업 이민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업이 우리 회사에 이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사람을 하이어 해야겠다 라는 이, 그런 이름하에, 그런 명목하에 이제 서류를 접수시켜주고 그 사람이 와서 그 시간 동안 일을 하면서 그, 그 필요한 부분의 노동력을 채워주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사실 일을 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회사, 기업이나 아니면 미국은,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농림부, 그러니까 농수산부가 굉장히 파워가 셉니다. 그래서 농장들이 굉장히 파워가 세기 때문에 또 규모도 한국과는 뭐 한국의 과수원이나 이런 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 굉장히 커요. 뭐 일례를 들자고 한다면 수박 농장, 필라델, 그 플로리다에 있는 수박 농장의 경우에는 아침에 일꾼들이 그 밭, 수박밭 한 고랑을 치기 시작합니다. 이쪽 끝에서 치면서 이제 수확을 해나가기 시작해요. 저녁 될 때까지 그 한 고랑만 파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만큼 넓어요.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넓어서 일꾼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일꾼들을 이제 이민국에 신청을 해서 그 티오대로 이제 받아서, 어, 이민을 하-, 시켜주게 되는데, 어, 그때 취업 사기는 그런 거죠. 이제 일을 실제로 하지 않습니다. 그 농장주가 돈을 받아요. 너 영주권 해줄게, 얼마를 가져와. 그래서 얼마를 받으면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어, 자기 수입으로 따로 남는 거죠. 그리고 그 이민국에는 이 사람을 하이어한 것처럼, 근데 실제로 일을 하지 않았, 않거든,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게 걸렸어요. 그거를 조직적으로 얘기하면서 주선했던 변호사와 그렇게 그 이미 그 일자리 취업 위장을 해서 일자리를, 어, 제공했던 농장이 걸렸어요. 그래서 몇백 명 이상이 영주권이 취소가 되고, 그리고, 어, 사기로 이제 취소된 영주권자들은 뭐 미국에서, 어, 감옥이나 이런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추방을 시키거든요. 굉장히 무서운 그런 나라죠. 사실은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평등하게 기회를 주고 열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해진 법이나 규율을 벗어날 때는 가차없이 용서 없이 이렇게 잘라내버리는 그런 무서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런 취업 사기를 당했는데 지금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취업 이민을 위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스폰서가 필요하거든요. 회사든지 뭐 식당도 괜찮아요. 규모가 좀 있고, 아, 세금을 낸 기록이 괜찮다고 하면 식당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고용주가 이 사람이 우리 일하는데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서류를 꾸며서 만들면 이제 영주 그 이민국에서 그 서류를 검, 서류를 우선은 서류를 가지고 검토를 해서 영주권을 인터뷰나 이제 영주권을 내주기 때문에, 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어, 거기서 고용주들이 이제 영주권 해줄게 라는 어떤 명목으로 그 사람한테 돈을 받고 실제로 이 사람이 또 일도 해요. 근데 자기가 돈을 몇만 불을 집어넣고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공짜로 노동력도 제공하고 돈도 제공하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렇게 되다가 이제 이민국에 걸리게 되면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이야기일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해서 영주권을 취득한 사람은 영주권이 취소가 되고 그리고 다시 어, 본국으로 추방이 됩니다. 근데 그러면은 그것을 위해서 들여간 돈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돈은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애초에 취업 이민, 취업 영주권이라는 것 자체가 일을 하는 이 회사나 이 장소에서 이 기업에서 일을 한다는 조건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뒤에서 뭐 일하는 일을 스폰서를 해주는 걸로 돈을 주고 얼마를 줬든 어쨌든 그거는 그 피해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민 사기, 이민이 굉장히 이민 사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 나는 내 돈을 들여서 이 어쩌면 이제 금전적인 피해를 입었잖아요. 그런데 아, 미국의 이민법상으로는 이게 피해자가 아닙니다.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 뭐 돈을 돌려받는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그리고 영주권 취소에 뭐 영주권 자격 박탈돼서 이제 미국 이민의 길이 영영이 막히는 그런 여러 가지의 피해를 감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가능한 한 그런 식의 어떤 거래나 그런 것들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근데 요즘도 한국 사회에서도 한국 사람들 이런 데서도 보면 이제 영주권 가지고 일을 시키면서 뭐 영주권을 해줄 테니까 뭐 이러면서 일을 더 많이 실제 시간보다 부리면서 그리고 급료는 더 적게 주는 이런, 그것도 일종의 사기인데, 일단 서류상으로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돈을 받기 때문에 어, 그 사, 그 미국 이민국, 이민국에서는 어떤 별다른 조치는 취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아, 사실상으로는 뭐라 그럴까, 사기가 아닌 착취의 어떤 현장들, 그런 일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습관이 된 고용주는 굉장히, 아, 굉장히 나쁜 고용, 공주, 고용주들도 많고, 그래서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그러다가 내가 그러면 이쪽에서 일을 하는데 영주권이 나올 때까지, 어? 계속 여기에 매여 있느냐, 회사가 안 좋고 실제 얘기했던 조건하고 안 맞는데 안 좋으냐, 그렇게 매여 있을 수 있을 필요는 없으세요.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변호사를 통해서 그 바꾸는데, 고용주를 바꾸는데 서류나 이런 준비들이 또 여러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고 힘든 일이 되겠지만, 애초에 고용 어떤 조건하고 맞지 않고, 어, 고용주가 영주권을 빌미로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 그러면 그것을 바-, 다른 회사를 구하셔가지고 바꾸실 수는 있어요. 예, 그럼 두 번째 이민 사기의 유형은 여러분 많이 쉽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취업 이민이 그렇다 그러면 가족 이민 중에는 뭐가 사-, 사기가 있을까? 결혼 사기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국에 있을 때만 해도 뭐 이혼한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뭐라 그럴까, 좋은 그런 이미지는 아니었어요. 이혼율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낮은 편이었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이제 돈을 주고 미국 시민권자하고 서류상으로 결혼했다라는 어떤 서류를 만듭니다. 그래서 서류를 만들어서, 미국은 서류 중, 서류나 이제 증거 중심주의이기 때문에 어, 같이 사는 사실혼보다는 이제 서류를 접수를 해서 혼인신고를 하게 돼요. 그러면 그 서류 접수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부부로 인정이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시민권자의 가족, 시민권자의 배우자 자격으로 영주권을 신청하게 되는데, 실제로 혼인관계가 아니고 돈을 주는 거죠. 이 사람한테 돈을 주고 너 시민권자니까 돈을 주고 나랑 결혼한 걸로 서류를 꾸며서 이제 영주권을 받게 해달라고, 그러면은 뭐 한 사만 불, 오만 불 뭐 이렇게 돈을 주겠다. 이렇게 일종의 계약이죠. 그런 계약을 맺어서 돈을 줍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주권을 취득한 이후에는 어떻게 돼요? 이혼 절차를 밟아서 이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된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어요. 어, 그런 케이스들이 많다 보니까 이민국에서 어떻게 하냐, 현지 사찰을 합니다. 이민국 직원, 직원들이 갑자기 예고, 예고 없이 불시에 들이닥쳐요. 어, 언제? 뭐 밤에 열 시, 뭐 새벽 한 시 이럴 때 갑자기 들이닥쳐요. 그래서 서류상의 부인으로 아니면 서류상의 남편으로 기록된 사람하고 영주권 신청한 사람하고 실제로 혼인관계로 그 집에서 살고 있는지, 살고 있는데도 부부로서 제대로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감찰하게 돼요. 예, 그런 감찰들이 주변에서 얘기 들어보면 그런 식으로 이제 감찰 나오고 갑자기 밤에 새벽에 잠자고 있을 때 들이닥쳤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들리는데, 에, 한국뿐만이 아니라 뭐 중국이나 다른 곳에서 오는 분들도 이런 결혼 사기, 왜냐하면, 어, 가족 이민의 경우에 <clears throat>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순위 기다리는 날짜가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때 저는, 어, 영주권자의 자녀로, 어머니가 영주권자이셨기 때문에 영주권자의 자녀로 이민 그 접수를 하고 우선순위가 될 때까지 칠 년을 기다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대개 가족 이민 같은 경우에 영주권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나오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영주권 이후에, 어, 가족으로서 어떤 생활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좀 길어지면 한 오 년, 영주권 취득 이후 오 년 정도가 되면 시민권으로 시민권 신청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부여하게 되는데, 상대적으로 빠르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어, 실제로는 그런 게 아니었어도 굉장히 악용하는 경우가 이제 미국 영주권을 취득하려고 말하자면 상대방을 이성을 유혹하는 거죠. 꼬셔서 결혼을 합니다. 실제로 생활도 합니다. 그런데 영주권이 딱 나온 다음에는 태도가 바뀌어서 이혼을 요구하기 시작하고 이제 떠나는 그런 케이스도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취업 사기와 결혼 사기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반대적인, 반대급부적인 그런 뭐 이민과 관련된 범죄 행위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해외에서 말 못하는 여성 신부를 이제 데리고 와서 거의 뭐 감금하다시피 가둬두고, 어, 사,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언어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르고 여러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가둬두고 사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사는 사람들. 그래서 그곳을 탈출해서 가정폭력의 희생자로서, 어, 보호소에 들어가 있는 그런 분들. 그러니까 Urban Ministry 기관들 중에 하나가 그런 기관이거든요. 어, 페어팩스 카운티 소속의 기관으로 이민 온 사람들 중에서 가정폭력 때문에 떠난 사람, 어, 그 같이 살 수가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혼인관계는 계속 있는데 영주권 나오지 않았고 신청 계류 중에 있는데, 어, 계속 가정폭력 때문에 견디지 못해서 나, 뛰쳐나왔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그, 그런 게 있어요. 왜 맞고도 참으면서 사느냐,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사느냐. 영주권, 결혼과 관련해서 영주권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집을 뛰쳐나오거나 이혼을 하거나 그래서 영주권의 어떤 계류 중인 영주권의 자격이 없어진다. 그 혼인 등으로 왔는데 혼인의 자격이 없어진다. 이렇게 되면 자기는 미국에서 살지 못하고 다시 쫓, 쫓겨나는 게 아닌가, 이런 두려움을 갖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두려움을 이용해서, 어, 가정폭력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심, 심지어 뭐 성착취까지도, 어, 행해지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사실상 이 카운티 이런 뭐 보호청이나 보호국 같은 데 하고 이렇게 좀 법원이라는 데서 좀 실제로 조금 뭐라 그럴까요? 가서 알아보고 도움을 좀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시면 가정폭력 피해자로서 미국에 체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또 있습니다. 모르시기 때문에, 그리고 말이 안 통한다고 안 통하기 때문에 어떤 벽을 가지고 먼저 겁을 먹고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계셔요. 그러니까 언제든 방법은 분명히 있다. 그리고 어, 미국의 경우에는 특별히, 어, 범죄나 어떤 가족뿐만이 아니라 범죄나 전쟁이나 여러 가지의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도적인 차원으로, 어, 보살피면서 미국에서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를 많이 만들고 만들어지고 있-, 만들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것도 더불어 알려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어, 오늘 이민 사기와 관련된 그리고 어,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 아, 특별히 두 케이스와 그리고 결혼 이민 결혼으로 이민 온 분들이 어떤 당할 수 있는 부당한 대우나 불이익 아니면 범죄들에 대해서 어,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어, 그러면 어, 오늘 어, 좋은 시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저 좋은 저녁 보내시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